삼 대삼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같은 편분은 투저그, 저 Terran. 사드론 한대요, 사드론. 그럼 mechanic 해야 되겠다. 와, 좋아 좋아. Mechanic 해야지. 같은 편에 저글링을 초반에 써주면은 mechanic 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 아마. 약간 lag 걸리네 근데. 아 근데 초반에 에스씨비를 너무 이상하게 붙여가지고. 정찰 좀 가달라고? 알았어 알았어. 아 근데 lag 걸려 왜 이렇게. 다음에 나오는 걸로 가줄게요. <laughs> 런처방에서 핵을 끄래요. 근데 런처 쓰고도 핵 가능한 그게 있나? 있을 수도 있겠다 근데. 셋이 저그. 왠지 저그한테 가면은 통할 것 같은데. 저글링 벌써 찍었어요. 아, 렉 누군지 내가 봐줄게. 보라돌이네. 보라가 렉이네요. 네. 어 여기 뭐야, 아무것도 없는데? 뭐하세요 이 사람? 캐논러쉬인가 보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내가 볼땐 캐논러쉬 같은데 딴 데다가. 아 더블이었구나. 포토러쉬인 줄 알았는데 나도. <laughs> 이거 보라가 렉이었는데. 아니야, 보라가 렉이야. 아직 lag 걸려. 아 여기다 포지 지었구나. 맞네. 센터에다 포토 지으려고 했어. <laughs> 아 게임 개웃기네. lag 주범. 네, 보라돌이 lag 주범이에요. 화이팅이래. Factory 지어야지 여기다가. Command 하나 지을게요. Command 짓고 동맹해야지. 동맹 진짜 할 거야? 할 거면 하고. 난 동맹하겠습니다 저는. 병 주고 약 주고. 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좀 <laughs> 재밌는 게임이었네요 어떻게 보면은. 공방하다 이런 일 많잖아요. 어. 공방 해보면은 진짜 이런 상황이 있는데 재밌는 상황이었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